회원님, 우리 여기가 이제 전시장이에요. 오늘 여기서 이렇게 두 팔레트 출고되네요. 이렇게 전시장에서 이렇게 출고가 이제 오늘부터 가능합니다. 마리대 시리즈를 하는데 청주로 가셔서 구매하실 분들이 있고, 아니면 여기 전시장 저희한테 이쪽에 와서 구매하시고 오셔서 보시고 내가 원하는 거 있으면 여기다가 사인을 해주시면 돼요. 아, 이런 건 그냥 뭐 색깔이 섞여 있지만 사가시면 돈이지요. 청주 출고는 십육만 원이고 여기 출고는 십팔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청주 출고는 십칠만 육천 원, 여기 출고는 어, 저 수고하세요. 여기 출구는 십구만 팔천 원이에요. 여기 저희 전시장 출구는 운송비가 굉장히 많이 듭니다. 큰 차 나오는데 삼십만 원 가까이 들어요. 그래서 이 블럭이, 어, 회원님들 그 필요한 데 쓰시면 되고, 참고로 이게 뭐 사오십만 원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집에 꾸밀 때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정원 꾸민다든지 이런 블럭으로 꾸민다든지 아니면 어디다 이렇게 세워놓는 어떤 보조용으로 꾸민다든지 인테리어 소품으로 한다든지 파이어 피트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인테리어 소품 정도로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고요. 왜 그러냐면 누차 말하지만 이 한 팔레트에, 회원님, 이거 한 팔레트에 뭐 십육, 칠만 원이면 흙값이나 되겠습니까? 이, 이 공장이 한 달 가스비가 이억, 삼억 이렇게 든대요. 점토블럭 공장이. 와, <laughs> 가스비가 이억입니다. 이억. <laughs> 뭐 많이 생산하니까 그렇지만, 그래서 제조 이런 걸 떠나서 금액을 드리는 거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회원님들 혹시 오셔서 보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